버넷엑스홀딩, 즉 브이에이치씨의 최근 핵심 이슈는 미국 연방조달청 지에스에이와의 계약 체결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시월 십육일 회사는 Multiple Award Schedule 계약을 공식 수주하며 연방정부와 국방부 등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보안 솔루션을 공급할 수 있는 자격을 확보했습니다. 이 계약은 향후 정부 조달 시장에 진입하기 위한 중요한 기반이지만 아직 실질적인 매출이 발생한 것은 아닙니다. 계약의 상한 금액은 사십칠만 오천으로 제한되어 있으며 현재는 집행된 금액이 없습니다. 따라서 이번 발표는 잠재력은 크지만 당장의 실적 변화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이번 지에스에이 계약의 본질은 조달 자격 확보입니다. 즉, 정부 기관이 버네텍스의 제품을 쉽게 구매할 수 있도록 리스트에 등록되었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이는 곧바로 매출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 매출이 발생하려면 이후 개별 발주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현재까지는 발주나 납품 공시가 없기 때문에 이 계약은 재무적 확정 거래가 아닌 정보 제공 성격의 공시로 분류됩니다. 향후 첫 납품 계약이 체결되고 관련 공시가 확인될 경우 그때가 매출 인식의 시작점이 됩니다. 실적 측면에서 보면 최근 한 달 동안 새롭게 발표된 분기 실적이나 가이던스는 없습니다. 시장에서는 다음 실적 발표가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중순쯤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지에스에이 계약이 실제 수주로 이어질 경우 다음 분기 이후부터 그 효과를 수치로 확인할 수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시점에서는 실질적인 매출 증가보다는 향후 공공기관 고객 확보를 통한 중장기 성장의 신호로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리스크 측면에서 주목해야 할 부분도 많습니다. 첫째, 이 종목은 이벤트에 따라 주가가 급등락하는 특성이 큽니다. 최근에도 지에스에이 계약 발표만으로 거래량이 급격히 늘어나며 단기 과열 양상이 나타났습니다. 둘째, 실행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계약이 등록되었다고 해도 실제 발주까지는 추가 절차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공시 공백 리스크도 있습니다. 회사가 추가적인 재무정보나 진행 상황을 공유하지 않는다면 투자 판단의 불확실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점검해야 할 포인트는 명확합니다. 우선 회사가 첫 발주 공시를 내는 시점을 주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 또 지에스에이 공식 사이트에 버네텍스의 제품이 실제 구매 가능한 상태로 올라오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계약 집행률이 영에서 실질 수치로 변하기 시작한다면 그것이 매출화의 신호가 됩니다. 다음으로 예정된 실적 발표가 다가올 때까지 회사가 추가 정보를 공개하는지도 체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소송이나 로열티와 관련된 새로운 이슈가 발생한다면 주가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한 달 동안의 핵심은 지에스에이 계약 확보입니다. 이는 회사가 정부 조달 시장에 진입할 수 있는 문을 연 사건이지만 아직 실적 변화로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주가의 과열과 변동성이 우려되며 실질적인 매출 공시가 확인되기 전까지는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향후 첫 발주 계약이 성사되고 실적에 반영되는 시점이 올 때 그때가 기업 가치 상승의 전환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